비엠오 스타디움의 조명 아래 사 일 전 세인트루이스를 상대로 한 삼 대 영 승리는 여전히 팬들의 기억에 생생합니다. 손흥민이 상대 수비를 파괴하며 기록한 멋진 두 골뿐만 아니라 미국 전역을 숨죽이게 만든 놀라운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엘에이에프씨가 그의 연승 행진에 대해 백만 달러의 보너스를 지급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엘에이에프씨의 공동회장 겸 총괄 매니저인 존 토링턴에 따르면 그 돈은 손, 손흥민의 개인 계좌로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전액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 하나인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고아 및 빈곤 아동을 돕는 에스오에스 어린이 마을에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선 행위를 넘어 미국 사회에 큰 감동을 주는 인간미 넘치는 충격입니다. 그렇다면 손흥민은 왜 그곳을 선택했을까요? 그 돈은 어떻게 사용될까요? 그리고 이 행동이 스포츠와 미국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자세한 내용은 지금 스포킹 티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말 엘에이에프씨에 합류하여 몇 경기 만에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여덟 경기에서 여덟 골 삼 도움, 네 경기 연속 득점은 모든 의심을 잠재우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구월 이십팔 일 세인트루이스 시티 에스씨와의 경기에서 삼 대 영 승리를 이끌며 기록한 두 골은 엘에이에프씨가 홈에서 플레이오프 우위를 확정짓게 했고 손흥민의 이름을 엠엘에스 전역에 알렸습니다. 이러한 활약은 비엠오 스타디움을 열광케 했을 뿐만 아니라 팀의 경영진도 특별한 조치를 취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반적인 칭찬 대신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에게 백만 달러를 보너스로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엠엘에스 환경에서는 보기 드문 거액으로 손흥민의 경기장 안팎에서의 영향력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대중을 놀라게 한 것은 골수나 보너스 금액이 아니라 손흥민이 그 돈을 사용, 사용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많은 스타들이 사치에 소비하는 대신 그는 이 보너스를 미국 전역을 숨죽이게 만든 인도적인 메시지로 변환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와의 승리 후 며칠 뒤 비엠 스타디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엘에이에프씨의 공동회장 겸 총괄 매니저인 존 토링턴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골 때문이 아니라 놀라운 발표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숨길 수 없는 미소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손흥민이 그 돈을 가족이나 개인 투자에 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달랐고 이는 우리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토링턴에 따르면 손흥민은 십사억 원의 보너스를 받자마자 구단 사무실을 찾아와 명확한 요청을 했습니다. 그 돈 전액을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에스오에스 어린이 마을에 기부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곳은 고아와 어려운 환경에, 어려운 환경에 처한 아이들을 돕는 국제적인 지원단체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불안정한 국가 중 하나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존은 손흥민의 말을 전했습니다. 저는 축구 덕분에 모든 것을 얻었습니다. 명성, 경력, 존경심까지. 하지만 수백만 명의 아이들은 꿈을 쫓을 기회조차 없습니다. 저는 이 돈이 저만을 위한 것이 되길 원치 않습니다. 진정으로 희망이 필요한 곳에 가길 바랍니다. 기자회견장에서 몇몇 기자들은 놀랐고 몇몇은 서로를 보며 자신들이 제대로 들었는지 확인했습니다. 엠엘에스에서 역사적인 발자취를 남긴 선수가 불과 며칠 전 엘에이에프씨를 서부 상위권으로 이끈 두 골을 기록한 후 칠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의 아이들에게 상금을 전부 기부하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토링턴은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은 우리에게 축구가 단순한 골과 타이틀이 아니라는 것을 말했습니다. 그에게 축구는 연결과 나눔의 도구입니다. 춘천에서의 어린 시절 운이 좋았던 친구들을 보며 기회를 얻는 것의 가치를 이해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 결정은 순간적인 영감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스타로서 더 많은 책임을 지고 싶다는 지속적인 믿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손흥민은 엘에이에프씨에 합류한 직후 아프리카의 인도적 단체들에 대해 알아보았다고 합니다. 그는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에스오에스 어린이 마을을 선택했는데 이곳은 단순히 음식과 의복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가정, 교육, 장기적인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백만 달러의 지원금으로 수백 명의 아이들이 안전한 거처와 교육, 깨끗한 물, 기본적인 의료 서비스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링턴은 인정했습니다. 우리는 손흥민을 기리기 위해 보너스를 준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손흥민이 그 보너스를 상징으로 바꾸었습니다. 이 행동은 우리 모두에게 리더부터 젊은 선수들까지 가장 큰 가치는 돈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달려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기자회견장은 몇 초간의 침묵 후 박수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골을 위한 박수가 아니라 마음을 위한 박수였습니다.
존 토링턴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는 곧 국제 언론의 뜨거운 주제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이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에스오에스 어린이 마을에 백만 달러 전액을 기부한 소식은 몇 시간 만에 퍼졌고 충격적이라는 단어가 여러 매체에서 자주 등장했습니다. 미국에서 스타 선수라는 개념은 보통 상업계약, 비벌리 힐스의 저택 또는 로스앤젤레스 고속도로의 최신 스포츠카와 연결됩니다. 그런데 엠엘에스를 뒤흔든 손흥민은 전혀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 하나의 아이들에게 거액을 기부한 것입니다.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에스오에스 어린이 마을은 백삼십 개 이상의 국가에서 활동하는 오래된 네트워크의 일부입니다. 이곳의 아이들은 영양실조, 지속적인 분쟁, 교육 부족에 직면해 있습니다. 에스오에스는 가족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안전한 거처, 학습, 지원, 영양 및 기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손흥민의 기부금으로 에스오에스 측은 세 가지 프로젝트를 즉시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수도의 주거시설 개선, 소녀들을 위한 장학 프로그램 확대, 그리고 지역사회를 위한 정수 시스템 구축이 그것입니다. 미국에서의 반응은 거의 일제히 놀라움으로 가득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이를 엠엘에스 스타가 보여준 가장 대담한 자선 행위 중 하나라고 표현했습니다. 엘에이 타임스는 손흥민을 선수가 자산을 사용하는 방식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뜨린 인물로 묘사했습니다. 중국의 여러 언론은 이번 행동이 공동체를 개인보다 중시하는 동양 문화 전통을 반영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순간적으로 백만 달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상징이 되었습니다. 경기장에서의 골만큼이나 강력한 경기장 밖에서의 한방. 이 한방은 미국을 뒤흔들며 이십일 세기에 축구가 사회적 책임을 비추는 횃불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축구에서 멋진 골은 몇 분간의 환호를 불러일으키지만 경기장 밖의 행위는 평생 동안 여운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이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에스오에스 어린이 마을에 백만 달러를 기부하겠다고 결정했을 때 가장 강력한 반응은 언론이나 관중이 아닌 바로 LAFC의 스티브 체론돌로 감독과 동료들로부터 나왔습니다. 소식이 전해진 후 비공개 훈련에서 체론돌로 감독은 팀 전체 앞에서 몇 분간 말을 전했습니다. 한 선수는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그날 감독님은 전술에 대해 많이 말씀하지 않으셨고 손흥민이 우리에게 책임감을 가르쳐 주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손흥민처럼 행동할 기회를 가진 사람은 많지 않지만 모두가 자신을 넘어선 사고를 배울 수 있습니다. 평소 침착함으로 유명한 체론돌로 감독은 이번에는 분명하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많은 대형 선수들을 지도했지만 손흥민처럼 강력한 인상을 남긴 선수는 드뭅니다. 그의 슛뿐만 아니라 자신의 성과를 통해 다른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방식으로 말이죠. 체론돌로에 따르면 이 행위는 엘에이에프씨의 클럽 문화를 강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축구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동료들도 특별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손흥민의 공격 파트너인 부암가는 완전히 놀랐다고 인정했습니다. 우리는 큰 보너스를 받으면 마이애미나 라스베이거스로 휴가를 가자고 농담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정반대의 일을 했습니다. 그는 가장 큰 기쁨은 소비가 아니라 나눔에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부암가는 손흥민의 선택이 그에게 새로운 시각으로 축구를 보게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선수가 헌신하면 축구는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베테랑 골키퍼이자 라커룸의 큰 형님인 위고 요리스도 그의 견해를, 견해를 공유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엠엘에스의 축구를 하러 온 세계적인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삶의 철학을 함께 가져왔습니다. 긴 경력, 다양한 인성을 보아왔지만 손흥민은 여전히 저를 놀라게 합니다. 그의 겸손함과 공동체에 대한 책임감은 젊은 선수들에게 본보기가 됩니다. 한편 엘에이에프씨의 젊은 선수들은 손흥민을, 손흥민을 살아있는 교과서로 보고 있습니다. 클럽 아카데미 출신의 공격형 미드필더 나탄 오르다스는 개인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썼습니다. 코치는 우리에게 패스를 가르쳐주고 감독은 경기 운영을 가르쳐줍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축구가 개인을 넘어서는 것임을 가르쳐줍니다. 언젠가 나도 그와 같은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이 글은 LAFC 팬 커뮤니티에서 수천 번 공유되며 손흥민의 영향을 받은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목소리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언론과의 접촉이 적은 후보 선수들조차도 존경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한 젊은 수비수는 손, 손흥민이 새로운 동료들에게 자주 조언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계약만 생각하지 말고 남기고 싶은 유산을 생각하라. 이번 기부로 손흥민은 그 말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겼고 누구도 의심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클럽이 손, 손흥민을 기리기 위해 어떤 계획이 있는지 묻자 체론돌로 감독은 이렇게 확언했습니다.
동상을 세우거나 성대한 행사를 열 필요는 없습니다. 손흥민의 행동 자체가 이미 하나의 기념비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동력으로 삼아 싸워 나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승리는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손흥민이 밝혀준 가치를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엘에이에프씨에서 손흥민은 단순한 골잡이가 아닙니다. 그는 연결의 접착제, 조용한 스승, 그리고 축구가 골대와 잔디를 넘어설 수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동료들에게 손흥민은 단순하지만 깊이 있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개인의 영광은 지나가지만 인간미 넘치는 흔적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상 스포킹티비였습니다.